안녕하세요, 석류나무입니다. 풀장에 유튜브 보니까 뭐 진공청소기 뭐 쪽이 이야기하던데 저 밑에 보면 까만 거 두 개가 있거든요. 카메라에 잘 안 보이네. 일단 그 필터 펌프만 있으면은 저거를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일단 이 호스를 물에다가 담궈 갖고 에어를 일단 빼냅니다. 에어를 이렇게 다 빼내면은 지금 한 손으로 하기 때문에 <laughs> 이렇게 하고는 에어를 빼고 난 뒤에는 이거를 그 흡입구 있죠. 필터 펌프 흡입구에 넣고 그 다음에 끄트머리 끝을 공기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지금 계속 빨려 들어가고 있는 상태거든요. 그래서 이걸 공기 중에 나오면 안 되고 그대로 이렇게 끌고 가 갖고 여기 이물질 있는 데다가 잘 안 보이는데 저 까만 게 하나 있거든요. 여기에 갖다 대면은 이게 빨려 들어갑니다. 저 밑에도 있네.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진공청소기 어제 유튜브 보니까 한 7만원 정도 한다던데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